...을 향해서 서주시고요. 우리 자연스럽게 손인사부터 왼쪽 기자님들 향해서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입니다. 손인사, 하나, 둘, 셋. 네, 계속해서 왼쪽 바라봐주시고요. We Don't Stop의 포인트가 담긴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We Don't Stop! 좋습니다. 계속해서 왼쪽 바라보시면서 포토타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 포즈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지금 일단 사진 잘 나오시나요? 네, 좋습니다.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또 자연스러운 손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도 스타 하나, 둘셋 좋습니다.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위드온스타 포인트 안무가 담긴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셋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네, 좋습니다. 우리 오른쪽 향해서 오른쪽 기자님들 향해서 서주시고요. 네, 먼저 손 인사 드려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에도 포인트 안무가 담긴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주시고요. 하나. 둘셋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사이코스가 전진합니다. 하나 둘셋 사이코스 파이팅! 좋습니다. 이제 개인 촬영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인 리더 민재씨 남아주시고요. 우리 다른 멤버분들은 무대 옆에서 잠시 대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민재씨부터, 이번에도 왼쪽부터 포토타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가장 자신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입니다. 우리 리더이자 메인 래퍼이자 메인 댄서 민재씨의 포토타임이고요. 자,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한번 왼쪽 바라보시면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의상과 정말 찰떡으로 포즈를 해주고 있습니다. 둘. 셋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팬분들을 향해 그리고 기자님들을 향해 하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에도 카리스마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우리 부드러운 카리스마의 리더 이제시고요네 마지막으로 손가락 하트 네 다양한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기자님들을 향해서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에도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네 좋습니다. 로디를 향한 하트, 기자님들을 향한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우리 토끼와 멍멍이를 닮은 토몽이. 네, 민재씨 포토타임. 감사합니다. 다음은 준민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재씨 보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번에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손가락 하트, 보라트, 뭐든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기자님들 알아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우리 민재 씨와 함께 마티형 라인 주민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네, 다음 포즈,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로디를 향한 하트 부탁드립니다. 기자님들을 향한 하트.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은 수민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또 부탁드리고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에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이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좋아요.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수민 씨의 포토타임이었고요. 다음은 진식 씨. 이번에도 네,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진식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다음 포즈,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은 현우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다음은 카리스마 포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눈웃음이 매력적이죠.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은 카리스마 포즈, 시크한 포즈, 뭐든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좋아요. 셋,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현우씨의 포토타임이었고요. 다음은 세연씨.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계속 이어갈게요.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셋 다음은 카리스마 포즈요. 하나 둘셋 다음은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셋 네, 오른쪽 바라봐주시고요. 자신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우리 팀내 최장신 세은씨의 포토타임입니다. 하나 둘셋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요 하나 둘셋 다음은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셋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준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하나 둘셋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둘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셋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어우 네 포즈가 너무 좋습니다 하나 둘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셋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헌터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셋 카리스마 표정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셋 다음은 카리스마 포즈요 어우 좋습니다 하나 둘셋 다음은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셋 헌터씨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예찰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인 댄서이자 메인 셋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카리스마 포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시크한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예찬씨의 포토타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토타임을.